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혼자 있는 시간의 중요성과 그로 인한 삶의 변화를 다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고대 철학자들과 성현들의 지혜를 통해 우리가 혼자 있을 때 얻을 수 있는 가치와 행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인생은 본래 홀로 시작하여 홀로 마무리되는 여정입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인간은 혼자 태어나 혼자 죽는다라고 말하며 인간의 근본적인 고독을 강조했습니다. 불교의 창시자인 석가모니는 인간은 본래 혼자이며 모든 고통은 인간이 홀로 있음을 깨닫지 못해서 생긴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공자는 타인의 기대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의 길을 걸어라라고 조언하며 자율적인 삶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수많은 성현들이 인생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기 위해서는 홀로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또한 인간의 진정한 행복과 평화는 내면에서 시작되며 외부의 방해 없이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을 가질 때 비로소 이를 얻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고대 철학자들과 성현들의 말씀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며 현대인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로 자율성과 독립성의 중요성이 커집니다. 공자는 남을 탓하기 전에 자신을 돌아보라 하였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결정을 존중하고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해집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독립된 생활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은퇴 후 혼자 생활하는 김 씨는 자신만의 일정을 만들고 아침에는 공원에서 산책을 하고 오후에는 도서관에서 책을 읽으며 자신의 페이스에 맞춘 삶을 살고 있습니다. 혼자 살면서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들을 탐구하고 자율적으로 결정을 내릴 수 있어 더 큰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개인적인 관심사와 취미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주역에서는 스스로를 지키는 자는 강하다고 했습니다. 은퇴 후에는 더 많은 시간을 자신의 취미와 관심사에 투자할 수 있어요. 또한 세네카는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라. 그 안에 진정한 기쁨이 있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박 씨는 혼자서 그림을 그리고 온라인 클래스에서 예술 강의를 듣는 등 예술 활동에 전념하여 개인 전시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혼자 시간을 보내면서 예술적 표현을 통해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창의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건강관리에 더 신경 쓸 수 있습니다. 맹자는 몸을 닦는 것이 곧 마음을 닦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춘 식단과 운동 계획을 세우고 실천할 수 있습니다. 히포크라테스는 건강은 가장 큰 재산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예를 들어 혼자 생활하는 이 씨는 매일 아침 요가 수업에 참석하고 건강한 식사를 준비하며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해 건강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활 패턴에 맞춘 건강관리로 체력과 정신 건강을 모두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생활의 단순화를 추구할 수 있습니다. 노자는 소유가 많을수록 걱정이 많다고 하였습니다. 혼자 있을 때 불필요한 물건이나 복잡한 생활 방식을 줄이고 단순하게 살 수 있습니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단순하게 살라 이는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이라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정 씨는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하고 미니멀리스트 생활 방식을 채택하여 더 깔끔하고 정돈된 공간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고 있습니다. 단순한 생활은 정신적인 부담을 줄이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다섯 번째로 스트레스와 갈등이 줄어듭니다. 동양 철학에서는 물 흐르듯이 살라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가족이나 타인과의 갈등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덜 받게 됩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평화는 내면에서 시작된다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홍 씨는 혼자 생활하면서 가족과의 갈등으로 인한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자신의 페이스대로 편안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활을 스스로 관리하면서 더 큰 심리적 안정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자기 성찰의 기회가 늘어납니다. 불교에서는 자신을 알아야 세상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을수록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고 미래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은퇴 후 혼자 지내는 윤 씨는 매일 일기를 쓰고 명상을 하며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정리하고 앞으로의 삶을 더 깊이 생각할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내면의 깊이를 탐구하고 더 나은 자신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일곱 번째로 경제적으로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동양 철학에서는 검소함과 절제를 강조합니다. 혼자 생활하면 생활비와 자원 소비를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절약은 큰 수익을 올리는 길이다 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강 씨는 혼자 살면서 필요한 만큼만 소비하고 정기적으로 가계부를 작성하여 예산을 관리하며 저축을 통해 경제적인 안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원과 비용을 효율적으로 관리함으로써 더 큰 재정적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편안한 생활 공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장자는 자연스러움이 최선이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취향에 맞게 공간을 꾸미고 편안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에픽테토스는 자연을 따르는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이다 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씨는 혼자 지내면서 집안을 자신의 취향대로 꾸미고 편안하고 안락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정기적으로 인테리어를 개선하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공간을 만들고 유지하면서 더 큰 심리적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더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공자는 배움에는 끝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혼자 여행을 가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등의 도전을 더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마크 트웨인은 항상 새로운 것을 시도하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최 씨는 혼자 세계 여행을 떠나 다양한 문화와 사람들을 경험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섰고 여행 블로그를 운영하며 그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더 많은 모험과 학습의 기회를 제공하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동양 철학에서는 마음의 평화가 모든 것의 근본이라고 강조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외부의 방해 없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평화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데카르트는 고요함 속에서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은퇴 후 혼자 지내는 박씨는 명상과 독서를 통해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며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내면의 평화를 찾으면서 삶의 만족도와 심리적 안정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혼자 있는 시간의 중요성과 그로 인한 긍정적인 변화를 살펴봤습니다. 고대 철학자들과 성현들의 가르침이 현대인들에게도 큰 교훈을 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혼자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내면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